우리가 오늘 장례식을 해야 된단 말이지. 아이들을 어린이집에 맡기기 위해서는
Oh.
집에서 나가 있어야 어린이집에 갈 수 있고, 시터님을 부르면
Not me. Uh, Ibu. Oh.
그게 버그가 날 때가 있어가지고 한 번만 부르려고 했는데 또 와서 돈 뜯어가고 또 와서 돈 뜯어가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시터님을 한 번도 안 부른 것도 있는데, 시터님을 지금 부를 거였으면 와이프 살아생전에 불렀어야지. 아니야. 어린이집으로 보내는 게 낫고, 처남하고 둘이서 공원에서 그릴 밥을 일단 먹고 컨디션 제대로 해서 장례식을 가야지. 안 그러면 장례식 가서 계속 졸도하고 막 벤치 누워 자고 배고프다고 화내고 그러니까 친구들이 문자 보내네.
Chiba. Uh. Oh, yeah, yeah, yeah.
같이 밥 먹자고 처남한테 얘기하고, 그 남은 거는 일단 여기다 놓고 가면은 어차피 창고에 들어와서 썩어.
Valmet Fabiki. Yabasa. Pinaruja
그래갖고 막 상하고 그러니까
Veniki Vam Valmet Fabiki.
이거 내가 가방에 넣어놓을게.
Parsipe Forbin. Yanobor Freenip. Sinessa.
둘이 밥 다 먹었지?
Oh.
그럼 이제 여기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내 진짜 티비난 사랑을 싣고를 너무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이렇게 가서 편안하게 조금이라도 잘 수 있다는 게 에너지 채우고 가자.
처남하고 같이 자보는 거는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겠다. 어, 빨리 감기 하자. 어, 티비를 트시, 트셔갖고 이렇게 또 방해를 받는구나. 얼른 에너지 채워. 이게 둘만 사용하는 데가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마을에서 무료로 잠을 잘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니. 울면서 자네. 화장실? 아, 잠 다 자고. 여기가 먹을 건 없는데 뭐 화장실도 있고 다 있으니까. 응가 좀 하고
Impanim.
샤워도 하고 밥을 그릴로 먹고 왔는데 또 배가 남은 거 여기 이거 먹으면 되겠네. 아까 싸우길 잘했다. 여기다 올려놓을 테니까 너무 피크닉 분위기 내지는 말고 지금 그럴 상황 아니니까 그 차라리 여기다 놓자. 괜히 피크닉 차리는 느낌으로 가면은 분위기가 안 좋은데 상황이 지금 애들도 우울하고 다 파란색이야. 다 잤으면 일어나야지. 동전! 내가 일어나라고 해야 일어나는 거야? 네가 알아서 일어나야지.
Ah. Hey.
조금이라도 샤워하고. 얘 그거 어디다 놔뒀어? 뭐야? 먹어야 되는데 어디로 치웠어? 어? 여기 핫도그 어디 갔냐고. 어, 얘 웃긴 애네? 아니, 어디다 놓은 거야? 또 이해가 안 가네? 여기 냉장고도 없잖아. 진짜 신기하다. 여긴 냉장고가 없는데 왜, 왜 없어지냐고. 그럼 처남은 어떻게 배고픈데.
Uh-huh.
아, 진짜.
여기 있는 거 뭐 하나 먹일까? 사과 이런 거? 가방에 약밖에 없잖아. 이거 사과 여기 처남 주머니에 확 넣어버려. 이거 사과 좀 먹어.
Yibsy.
먹어버려. 두 개 먹으면 돼?
Usmavadi. Uh-huh.
안 되는구나. 두 개 더 먹어야 된다. 배가 안 차. 어, 됐다. 이 정도면 됐어. 가자, 이제.
Uh-huh. Oh.
왜 안 나오지?
Oh. Oh.
공과금 일단 내고.
Huh. Oh.
음, 이상하다. 여기 나와야 되는데.
Oh.
여기구나.
Oh.
장례식. 많이 죽었다. 이분은 그 식당 할 때 종업원이셨던 오두기 누나네 식당 그, 그분인데. 와이프랑 싸우고 헤어져서, 아야, 헤어진 게 아니지. 사별해서 마지막이 영 안 좋네. 맨 밑에 있네. 빨개갖고. 당연히 불러야 되는 건 처남이고, 이제 친구들. 친구들, 이렇게 친구들. 애도전 됐고, 아, 애기들은 어려서, 어, 블랙 입고, 애기들은 어리니까 부르, 어린이집 보내고, 애도, 묵념, 초, 밥 제공 없고, 레이븐우드, 묘지. 묘지 하나인데 자리 있나 모르겠다. 묘지에 자리가 없을지도 몰라.
있네. 이건 뭐야? 이거 뭐 없어진 거 아니야? 이게 액자버그가 있을 때 죽었던 사람들은 이렇게 사진이 없-, 흔적도 없고 막 이래갖고 이것 봐, 이렇게 하얗다고.
Oh.
어디로 보내? 여기로 보낼까? 촛불 켜기. 장례식입니다.
Rangoy.
장례식. 묵념의 순간.
Oh, Yabinak. Oh, Panadeola. Huh. Morble Grebe.
Ah.
Uh, oh. Grebe. Turbu. Uh, Urabao.
향년 사십팔 살
Brat. Ordu. Blepa Grebe. Uh, oh. Pashma Falaru. Um, Yishla Bekanoi. Urabao.
간주아님
Chunkina. Ay, Shanoi. Go. Jifaklu Grebe. Rinshu.
우라통, 아니, 심장마비로 사망하셨습니다.
Dorna Grebe. Chunkina. Flipizants. Grebe.
저의 아내였는데 와주신 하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Fefalipras. Morble Grebe. Mushka Darul. Oh, Benisbo. Kumio.
Femboy, Happy Yam Habini, uh, Wavin.
Jerfifta. Sunset Corpus Free Day. Lumda Warshto. Shoot.
와이프한테 한마디 해. 사랑한다고 못해줘서 미안해.
Ogalop, no, Krishna.
Shives.
Nerb, Wibisuk Verinoi, oh, Vericus.
예쁜 아들, 딸 낳아줘서 고맙고.
Alubar, no, Chimin eight, Neb, Daily, Pakyoin, Jet, Orabea, Mordu, Dunk,
액자버그가 만약에 없어졌다면 우리 집에서는 잘 되거든?
Yanabi, Yanabi, Lemchis,
과연 될까? 해보자. 짠! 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Buena Sue. Wadista Toon Weebus.
아직도 안 되네.
Thuya.
너 이 액자는 버그야?
Zisamba,
장례 액자는?
Washinoiba. Soida Shirmi Baye.
Maybe, Clevite Benu, Abenor Sac.
Lunay. Grene Hispala. So may boof.
Sminchi.
Quimble.
Femboy Barovi.
그러면은
Saspinoflo. Abimo Fra. Orovi Gorchva.
액정 무슨 의미가 있냐?
Inarva.
이거는 처음엔 버그가 없었어.
Simba Abin. Benesh. Shupaza Essinoi. Lumba Clunkus Essinoi.
Narpa.
Freeze.
F Muchi Peachy.
Need. Snock.
Fobal Soapy.
Kesinarb. Lunay. Chimi. Obisha.
Ebenor Batanabi Stanza.
가방에 꽃다발이 없네.
Maybe.
Bumbraza? Huh?
집에 있는데.
Rista. Abu Abu. Frieza. Chow To Pelzwa.
Longi.
Bena Flim. Oh, Temple Peluche. Alpha Ness. Swep. Nay. Souffle. Emka
Bilby. Hemba Bleeve? Huh? Ebony. Kanaru Jasapa.
Habare.
Ah.
Subaha. Flurbase. Una.
Kinagame. Sipane Fron.
Gianku Apatoy. Quimble.
Quaskanaya.
Soul.
Loopspa. Befte Shoy.
Ooh, yuckney.
Narbo Shoib.
Fenosa Labratus.
Bobin Base.
Zaspinoflo. Uchi.
Kilan. Desmikos Karenzi. Baby. Ebenor Sac.
Oh, Circuit Blue. Halifa Fitpin. Slefanosh? Arbit.
혼자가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선혁이가 너무 외롭게 살아가고 호라비로 그냥 두고 싶진 않고 처남한테 인사하자. 같이 구름 보고
Mishoiba. Wapanafanaya. Borp.
처남도 마음 추스리고
Yankee.
이제 처남이라고 부를 일이 없겠구나.
Ogaboo. Uh, Jeff Yorb. Uh, Yankee Brush Gazoo. Yumpa.
누나가 뭐 사망했으니까.
Yumpa. Uh, Hale, Jebo. Uh, Jebo. Jeff Yorb Zub. Hale, Jebo.
동전이는
Yumbo. Uh, oh, Yankee Brush Gazoo. Yankee.
내가 소개팅 한번 했었지.
Yankee. Jeff Yorb. Yumbo. Oh. Hale, Jebo.
너 신경 써주긴 어려울 것 같다.
Oh.
우리 선혁이 때
<coughs> Fire. Oh.
살아야 되니까
Uh.
일단 다 비우고
Oh.
나가서 돈 배분해줄게. 아, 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짐 싸야지. 큰일 날 뻔했네. 내 와인. 그거 내 돈이잖아. 이대로 그냥 가선 안 된다고. 와. 그래, 이거 다 꺼내서 이리 와봐. 이거 다 꺼내서 팔아서 처남하고 반띵하게. 지금 배고프지? 아이고, 졸려서 안 되겠다. 자고 빈보지 작은 거 사가지고 반띵하고 이제 동전처남이랑 헤어지려고 그랬는데 와인을 팔고 해야 더 돈 나눠, 나누기 좋을 것 같아. 집을 팔면은 그래도 조금은 돈이 되잖아? 근데 또 처남도 살아야 되는데 와인을 판 거랑 안 판 거랑 가격 차이가 있으니까. 아유, 빨리 감기 해야지. 선혁이가 새 출발을 해야 돼서 신경 못 써주니까 잘 살아.
Compipa.
거기 같이 갈까 그러면? 저는 솔로. 저는 솔로에 전처남이랑 같이? 출연? 둘 다 남자니까 같이 출연해도 괜찮겠는데? 남녀로 출연하면은 그거는 좀 안 좋은데 둘 다 남남이니까. 그러네. 그냥 바, 막 이사 갈 필요가 없었어. 그렇게 해서 얘도 짝 생기면 아, 어린 시절에 대해 이야기했던 적이 없다고?
어린 시절은 왜 물어봐. 다 잤으면 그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구나. 삼백오십? 많이 있지도 않네. 뭐 그냥 아무거나 좀 찍고. 선혁이는 이천 점 있어? 그러면 뭐 살 수 있지? 철의 방광. 그래, 좋다. 철의 방광 너무 좋다. 그래도 제대로 싸야지 지금은.
Schwabe
어디 갔어? 아유, 똥기저귀?
Oh.
네 똥보다 딸 똥이 더 먼저구나. 얼른 싸.
Usmava.
아유, 얼굴이 그냥 울먹울먹거리네. 그렇게 학문에 힘을, 힘을 주고 괄약근 조절이 잘 되긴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도 딸부터 챙기네.
Uh. Oh. Oh.
남은 거 먹고.
Oh.
저는 솔로 가서 둘 다 짝 찾아갖고 오면 좋겠다.
Ooh.
여기 와인 있는 거 다 꺼내왔는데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어.
Oh.
그냥 빨리 팔고.
Ah, Yabankwa. Banaro. Scripture. Ha, Mishkafran. Hey.
어서오세요.
Veniki Vam Froben Havoy. Sawada Nuloy. Fwef.
한쪽멘트.
Bashna Zadakloy. Oh.
쌍베파 와진.
Oh. Floof. Gobs.
비싸도 참 잘 팔리는 와인이라
Abahorn. Yes, Miz Rebalfa.
Yes.
Kissapay boy. Hashna Shenzel. Aflin Wadida. Vadi.
구입하도록 설득하기. 나비를 설득해볼까?
Jafaf. Shrain Lambe.
나비 요거 하나 있는데.
Nobas Book. Conkuya Taru. Urazap. Oh. Oh. Vorbo Kachabata.
와인이야 뭐 잘 팔리니까.
Bayuna. Stulane Lamina. Rosa Doka. Nibahana Trouble. Genuix Aflan.
나비는 비싸서 안 사고 싶나 봐.
Sub Left Web. Benu Sip Freud Bahana. Wasabu Gopina. Sefuim. Nibahana Trouble. Nah. Prabara Apshini, Seneke, Belindi, Grenea, Ancho, Sistun, Weish, Hibash.
Ah. Bobal Soapy.
파이 만들 시간이 없었어요.
Ebony. Boy Bigranoy.
<laughs> Garani, Jasper.
Uh-huh. Oh. Ooh.
해 뜬다.
Garza. Franga Gwis.
Oh.
Dens Doba.
Fuefa, Bashno Zadakloi,
Ah.
손 시려우신가 보다.
North.
Stumse, Gol, Abimo, Koifa, Seneke, Ah, Frush, Shali Pulse X,
한쪽 멘트. 이분 나비 설득하느라고 오래 걸리네.
One and Grabby. Watanabe Chances. Smirks. Swarspakatuni. Oh, Ulak.
Uh, Quimba, uh, Sigluni Tiba, Lamula, Vor Bocachabate.
Paparani Squame. Rubara. Berosh. Uh, oh, Rab.
아무래도 안 되겠나봐.
Fuefa, Bashno Zadakloi,
Oh.
그냥 와인 사신 것 같은데 방금?
uh, ah,
Hey.
손 모양이?
Narxo, Shirar, Zubal, Funa, Shimul, Lima.
Need. Zappum for Bame. Gissipe my be. Fwash. Don't rub up.
Harpin.
Ah, so.
이분은 옷이 나비네.
Am Oh, Nalabib.
Wadisa Banao.
<laughs> Yasana.
Shirky Blue.
Palachaba? Yipsy.
Oh.
Turinga. Florib Essinoi.
Fumini Muprith.
Combra.
Stulane Lamina. Plushi Rabanina.
Uh-huh.
Pinaru.
오독이나 나왔어.
Jeffino.
Pinkubu Koiba? Prompt Smazy. Wixona Zarspa.
Ino Planar.
Ebony.
Oh.
No.
세 병 남았다.
Bahira Imibi.
Huh.
Hey, boo.
Oh.
<laughs>
Runch Zen. Ulaba Yama.
헉! 아이고 시간이!
Swibip.
아, 한 병 남은 거야? 저건 내가 먹어야겠네.
Uh-huh. Ah.
어, 뭐야, 몸살 걸렸어. 어, <laughs> 너무 추운 데서 나비 걷어.
Mm. Oh, go.
한 병 남은 거 갖고 가. 잘 숙성, 절반 숙성됨. 이거 챙겨.